I wanna hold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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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I wanna hold you.
안녕하세요, 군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갤럭시 버즈 3 프로 제품을 구매해가지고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갤럭시 버즈 프로가 처음 나왔을 때 그레이 색상하고 흰색하고 두 가지가 나왔는데, 흰색 중에서 퀄리티 이슈가 많아가지고 시간이 꽤 지난 다음에 구매를 한번 하게 됐습니다. 단차가 많았었고 라이트에 대해 가지고 나오는 빛 번짐도 좀 있었고요. 그게 많이 개선이 됐는지 한번 그 내용도 궁금한 것 같고, 그래서 한번 구매를 했습니다. 이번 제품은 갤럭시 버즈 2 프로가 디자인이 이제 동그랗게 조약돌 모양의 컨셉으로 해가지고 많이 나왔었는데, 이번에는 그 왠지 모티브가 에어팟 프로의 모습을 해가지고 많이 가져온 느낌이었고, 하지만 에어팟 프로보다는 조금 더 차별화를 두려고 이것저것 특징들을 많이 집어넣은 모습입니다. 케이스를 열게 되면요, 본체가 안쪽에 들어있고 안쪽에 케이스가 하나 더 들어있어 가지고 설명서하고 케이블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 요즘에 케이블들이 이제 USB C2C 타입으로 거의 다 바뀌고 있는 것 같고, 예전에는 USB-A 타입이 한쪽에 있어야지 뭔가 좀 작업도 편리하고 여러 가지 지원들이 됐었던 것 같은데, 요즘 케이블들이 거의 다 이제 C2C로 한 80%, 90% 이상이 제품들이 많이 바뀐 것 같고, 중국 쪽에서 구매하는 저가 제품 아니면은 C2C 케이블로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중간 형태의 이어폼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, 귀의 크기에 맞춰 가지고 소형하고 대형으로 바꿀 수 있는 이어폼이 버퍼 여분으로 해가지고 케이스에 포장이 되어져 있습니다. 내용물이 이제 안쪽에 들어있고, 저는 이제 그레이 색상, 실버 색상을 구매를 했고요. 위쪽에 투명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안쪽에는 투명하게 좀 보일 수가 있고, 충전 단자가 아래쪽에 USB-C 타입 케이블로 되어 있고, 제품의 내용 구성물들은 심플하게 케이블하고 이어폰 그리고 본체 이렇게까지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. 버즈 프로를 한 달 좀 넘게 사용을 했는데요. 이 사용 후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처음에 열리고 닫히는 모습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. 투명한 부분이 있는 부분도 괜찮았던 것 같고, 이렇게 열 때 보게 되면은 불이 잠깐 들어옵니다. 불이 들어왔다가 닫고 나서도 이제 불이 들어오게 되고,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이렇게 한번 뺐을 때 이렇게 돌려서 빼야 되는 부분은 사용하다 보니까 여전히 좀 불편한데, 그래도 한 달 정도 사용하고 나면은 조금 숙달되는 부분이 있어요. 이제 웬만큼 해가지고는 좀 맞춰가지고 들어가는 것 같고, 이 왼쪽 이어폰을 먼저 뺐는데 이걸 왜 이렇게 삼각형으로 만들었을까, 그건 좀 계속 궁금한 점이 있는 게, 삼각형으로 만들게 되면 넣을 때 이렇게 한번 더 돌려가지고 넣어야 되고, 돌린 상태에서도 이거 잘 맞추려면은 좀 편하게 안 들어가고 동그란 모습보다는 조금 더 불편한 모습이 있고, 그나마 이제 괜찮은 것 중에 하나가 이 제품을 뺐을 때 핸드폰이랑 갤럭시를 사용하고 있으면 연결이 정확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아랫부분을 둔 게 마이크가 이쪽에 귀 쪽 가까워지게 하는 역할도 있고, 이 길쭉한 부분에 배터리를 배치하게 되면은 애플의 이어폰들이 이쪽에 보게 되면 여기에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여기 배터리가 있지 않을까. 그러다 보면은 이 둥그런 부분에는 스피커와 안테나 그리고 여러 가지 칩셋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훨씬 더 안정적으로 되지 않을까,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고요. 처음에는 애플의 이어폰을 많이 따라해가지고 간 방향이 있지만은 요즘에 나오는 제품들이 이런 모양의 이어폰들이 많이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게 콩나물 같이 생겼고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, 좀 외관상 모습이 보기 좋지 않다 이런 느낌이 있었지만은 사용하다 보니까 여기 이제 배터리를 넣게 되면은 여기 이어폰 쪽에다가 좀 안테나 관련된 무선 통신이라든지 회로 스피커들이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간섭이 되는 부분이 적어지겠다. 그래서 무선 통신을 할 때 안테나 칩셋이 다이렉트로 연결이 되게 되면은 연결이 무선 감도가 높아져 가지고 안테나 연결돼 가지고 연결을 잃는 경우가 좀 숫자가 많이 들어갈 것 같다, 줄어들 것 같다. 그래서 안테나가 이렇게 뚜껑을 딱 열었을 때, 제품을 뺐을 때 항상 이게 연결되어 있다는 그 성공률이 조금만 높아지게 되면은 사용하다가 되게 이 제품의 신뢰감이 많이 올라가거든요. 버즈를 사용할 때는 버즈 2까지 제가 사용해 봤는데 열었을 때 바로 인식이 안 돼가지고 핸드폰에서 블루투스 셋업을 한번 더 하던지 그렇게 해서 연결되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그 연결 신뢰성이 좀 많이 올라가는 것 같다, 그런 느낌이 있고, 연결이 이제 안 되었더라도 아래쪽에 페어링 버튼이 직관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페어링 버튼을 연결하면은 상당히 안정적으로 또 다시 연결을 바로 찾을 수가 있다. 근데 그러할 그 실패 확률까지 많이 낮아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음질은 제가 버즈에서 프로 제품을 처음 사용해 봤는데 음질은 이제 그 나무랄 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. 갤럭시에서 버즈를 만든 기간도 좀 오래됐고 그 만든 팀들이 계속 유지가 되다 보니까 노하우도 많이 쌓여져 있고, 또 AKG에서 튜닝을 또 할 때 협업을 해가지고 콜라보레이션을 하기 때문에 AKG의 사운드 기술이 많이 녹아져 있고 오래된 노하우를 많이 갖춘 것 같다. 그러니까 처음에 초기에 많이 나왔었던 이 라이트닝이 들어올 때 그 잉크가 페인팅이 잘못되어 가지고 라이트닝이 불빛이 이제 좀 찌그러져 보인다든지 그 페인팅이 라이트닝을 덮어버린다든지 그런 염려가 있었는데 그런 부분을 사용하다 보면은 크게 이제 인식이 안 되는 것 같고, 이 라이트의 기능은 처음에 뚜껑을 열고 닫았을 때 그때 이제 불이 잠깐 들어오는데 오랫동안 사용할 때 그 처음에랑 이제 닫았을 때 좀 이제 반겨주는 친근감이 있는 제품을 만들어주는 것 이외에는 특별한 기능이 없으니까 이 라이트닝을 이용한 목적을 좀 많이 연구를 해가지고 다음 버전에서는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
제일 또 편리한 것 중에 하나가 여기 삼각형으로 만든 이유가 이쪽에 이제 면이 삼각 기둥면이 되겠죠. 이쪽에다가 이렇게 쓰다듬고 내리다든지 올릴 때, 그리고 좀 누를 때 딸깍딸깍 하면서 금속을 누르는 듯한 소리가, 반응 소리가 나오는데 그 리액션 음이 되게 현실감 있게 들리는 느낌이 있고, 이걸 진짜 뭐 버튼이, 물리적 버튼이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들어가지만은 볼륨을 올리고 내리는 그 기능 상당히 잘 집어넣은 것 같고, 이 볼륨 조절의 기능을 넣게 됨으로써 이 갤럭시 버즈 프로 3의 차별화 포인트가 하나 더 들어가는 것 같다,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색깔을 맞춰가지고 헷갈리지 않도록 주황색은 주황색으로, 그리고 하늘색은 하늘색끼리 맞춰가지고 넣는 부분, 헷갈리지 않도록 만든 부분이 상당히 좀 친절한 느낌이 있었는데, 처음부터 이렇게 들어가게 만들었으면은, 썼다가 빼자마자 바로 이렇게 들어갔으면은 더 낫지 않았을까, 그런 느낌이 다 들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제가 갤럭시 버즈 3의 개봉기와 사용 리뷰를 쭉 진행을 해봤고요. 다음에 더 재밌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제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긴 시간 영상 시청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